가방, 배낭, 배낭의 성경이며 뭐 굳이 살려면 돈 드는 거, 이것은 약, 석 달치 약 산 거, 이것저것 넣은 거, 이건 유튜브 동영상 올리면서 필요로 한 것들, 지금 먹는 약, 먹는 약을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, 이걸 이렇게 구멍을 뚫어놓고, 더러운 데, 더러운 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뭐가 들었나 확인하는 것 같고, 이걸 나갈 때마다 외출할 때마다 들고 캐리어로 끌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이게 개딸들의 횡포와 도둑과 망가뜨리고 부수고 놓고 다닐 수 없는 것들을 약을 도둑 맞아 가지고는 약을 도둑 맞아 가지고는 다시 살아가고 살아가니까 보험이 안 된다고 해서 이렇게 또 가지고 다닙니다. 개딸들, 개딸들, 기묘일당 개딸들 좀 그만하세요. 나 죄 없잖아요. 전도사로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살고 있어요. 그만들 하세요. 너무 힘들고 이제는 뼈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세균으로 온통 헛돈들이고 이러니 뭐 택시 탈 수, 수밖에 없는 일들이 너무 많고 너무 많습니다. 그러면 윤 대통령님은, 윤 대통령님도 나 같으면 이거 나 억울한 뿐이거든요. 그러나 예수님 믿고 믿음으로 신앙으로 버티거든요. 그리고 견디고 소장이나 법으로 보다 그만 자수하기를 바라고 그만하기를 바라고 그만하기를 바라고 견디지만 너무 힘듭니다. 너무 참혹하고 너무 힘듭니다. 그러면 윤 대통령님은 전도사도 아니고 신학원바도 아니고, 나 전도사는 성직으로서 기도 기도하지만 윤 대통령님은 전도사만큼 기도 못 하실 거 아닙니까? 물론 해야죠. 하셔야지만. 그러나 선에서 정신병자가 되어지는, 선에서 순수한 사랑이 정신병자가 되어지는 그런 일은 없이 하지 않습니까? 신학교 다닐 때 사막길을 나는 쌀을 갖다가 먹고 반찬을 갖다가 시골에서 완주에서 전주시까지 중고등학생이 쌀을 김치를 갖다가 자취를 하는데 자취를 하는데 가서 그냥 무조건 사랑 조건 없는 사랑으로 그냥 좀 자고 갈 줄 알았어요. 나가라고도 못하고 그만 오라고도 못하고 형편을 말하지도 못하는데 사막길을 학교에서 밥 먹고 다녔습니다. 가지고 온 건 본인 쓰는 칫솔 하나. 우리는 치약도 사고 비누도 사고 뭐 수건이면 뭐도 우리 것을 이불을 입을 우리 것을 쓰면서 사막길을 그러고 다녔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는 나가라고 했어요. 너무 힘들었어요. 공과금도 힘들고 모든 게 힘들었어요. 아파트 살 때는 뭐 임대료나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. 등록금도 쉽지 않았고 이런 상황에서 나가라고 했는데 서운한 것 같았습니다. 그런데 다 맞으면 다 맞으면요. 그 동생이 모 대통령 당시 삼인방의 한 사람 같았습니다. 그러면 그때 신학교 때 결혼한 동생이고 반 학생인 여학생이었을 경우 지금 사십 살이 넘어서 나으시거든요. 그러면 그 딸이나 자녀가 지금 우리 군 면의 면장이어가지고 모든 중상수에서 나를 정신병원을 집어넣으려고 구십 세 넘은 고령 아버지한테 도장을 받아서 언제 봉고차로 쓸어 뭐 실려갈 줄 모른다고. 그러면 또 최근에 경찰이 와서 동영상 올렸죠. 행정과 정신과 상담 받으려냐고. 툭 하면 정신병자 취급하고, 그러면 그 조카나 그 딸들이 또 그 정계에 진출해서 우리 한동훈 대표, 한동훈 대표 의해서 대, 국회의원이 되고 그 사람들이 부부가 되고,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밤낮 독극물 투입하고 한다면, 그리고 정신병자 취급하고 하면 어떻게 순수한 사랑이고 어떻게 조건 없는 사랑 성직자가 살지요? 나 묻고 싶습니다. 법조인들, 관련 경찰님들. 내가 사막길을 칫솔 하나만 가져와서 밥 먹고 자고, 하숙도 그렇지 않습니까? 하숙도. 하숙도 와서 칫솔 하나만 갖고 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 돈 내야 하잖아요. 그런데 정신병자 취급하면 사막기를 먹고자 하고 그런데 정신병자 취급을 보는 게 이게 우리 한국 법이며 행정이며 정부입니까? 그럼 윤 대통령도 나 같은 경우 그래서 그 감옥에 지금 계시면은 이게 맞습니까? 묻고 묻고 또 묻고 싶습니다. 법 관련 우리나라 정부한테 묻고 싶습니다. 내가 정신병자입니까? 이걸 상담받아야 합니까? 호소합니다. 이 나라가 참이 있었으면 하고 참이 통하는 나라. 윤 대통령님 순수하면은 순수는 죄를 모릅니다. 나도 죄를 모릅니다. 욕심을 몰라요. 탐욕을 몰라요. 음란을 몰라요. 그러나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은 할 수가 있습니다. 결혼 준비를 하고 결혼도 하고 이게 죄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러나 음란은 죄지요. 과정 속에 있는 그것이 빌미가 돼서 정신병자라든가 감옥 가고 이런 나라는 안 되었으면 합니다. 호소합니다. 국민 사랑하는 것이 보입니다. 대의가 보입니다. 모든 법조인도 모든 국민이 참마음 서로 사랑만 있었으면 합니다. 예수님이 오실 때 감옥을 가시는 게 좋습니까? 지옥을 가는 게 좋습니까? 판단들 잘하고 천국 가는 우리 대한민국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천국이요. 호소하고 기도 기도하겠습니다.